무슨 약속 시간을 자기 맘대로 바꾸니? 그 여잔 자기가 정무수석인 줄 아나 봐. 알았어. 샵 가는 길이야. 약속 시간 안 늦어. 멈춰.
회사로 가져다 줄까 했는데.
회사 가기 싫다. 오늘 하루 종일 세훈 씨랑 놀고 싶다.
출근 늦어. 어서 가.
늦는다고 벌써 말했네요.
어? 거짓말하면 벌 받는데. <laughs>
지은아, 거기서 뭐해?
엄마!
누구야?
아,
여기 가구 스튜디오 사장님.